너무 많이 까발리니까 지금 한동훈이 아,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라고 하면서 <laughs> 네, 쉴드를 치고 있습니다. 뭐라 그랬는지 볼까요?
네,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부산을 찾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김 여사의 카톡 메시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느냐라는 질문에는 답하진 않았지만 국민의 걱정과 불안이 커져가고 있다 이렇게 답하면서 어, 앞서 한 대표는 김 여사가 공개활동을 자제하는 게 좋겠다고 했고 이른바 김 여사 라인으로 불리는 측근 인사를 겨냥해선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결국은 인적 쇄신이라는 부분은 이제 십상시를 털어내라는 얘기고요. 어, 대통령실 안에 잠복해 있는 구십 퍼센트가 김건희 계라고 하니까 행정관이나 비서, 비서진들에 대한 물갈이를 좀 해달라라는 요구거든요.
음.
근데 절대 들어줄 리가 없는 요구죠. 문제는 명태균의 이와 같은 대선 조작 관련된 발언이 나왔으면 당의 대표로서 이에 대한 진상조사라든지 그에 대한 뭐 처벌 내지는 법적 기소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마치 그 얘기는 못 들은 듯이, 명태균에 대한 얘기는 못 들은 듯이 그냥 아, 비서관이라도 좀 잘라봐, 어? 막 이런 식으로 이걸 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갖다가 떠들렀다가는 당이 반조각 아니 세 조각 네 조각 나가게 생겼거든. 지금 얘네들이 기어 나가가지고 어, 이거 조사하겠다, 이거 관련돼서 처리하겠다라고 하면 결국 친윤계를 다 몰아내야지만 해결이 될 부분인 거예요. 그럼 백여덟 명 있는 중에 육십여 명을 몰아내야 된다고. 왜냐면 한동훈이 자기가 지금 만나고 다니는 애들이 한 사십 명 되거든.
어, 많이 늘었네?
어, 이게 원래 열일곱 명 있다고 그랬는데 뭐 같이 만나주는 사람이 한 사십 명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얘들 빼고 나머지는 사실상 출당을 시키든 뭐 어?
어, 어,
구속을 시키든 뭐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럼 이건 방이 쪼개져 버리는 결과를 갖기 때문에 자기도 유력 대선 후보가 될 수가 없거든.
음,
삼 당, 사 당 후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큼은 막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일단 형수님을 깜방에 보내자니까 형 이번에 이혼해!
음.
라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내일 만나서.
근데 저는 되게 한동훈이 정말 원래 이렇게 말하는 것만 들어봐도 되게 비열한 사람이잖아요. 이번 일에서도 정말 비열하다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은 여당의 대표잖아요. 엄청난 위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어마무시한 일이 자당에서 벌어졌고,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뭔가 책임자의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일단 본인은 선을 그어요. 선을 그으면서 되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사람은 본인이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치판에 들어가가지고 얘는 이게 잘못됐고요. 얘는 이게 잘못됐고요. 나 빼고 다 얘네들 이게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지적질이야. 지가 심판이야.
심지어 자기가 선대위원장이었고 비대위원장이었으며 선거에 대한 공천권을 행사를 했단 말이야.
너무 웃겨.
그 가운데 김, 이 김건희의 입김으로 인하고 영향받은 인사들이 있다는 걸 확인을 했으면 사실은 공범이기 때문에 나는 몰랐어요 라는 식으로 강력하게 반발을 해줘야 되는데 이 입을 닫았다는 얘기는 김건희한테 굴복했거나 아니면 이와 같은 막후에 음모 내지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명태균이라는 인사가 있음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다는 시인밖에 안 되는 거거든.
응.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다일까요? 아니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 번 얘기했었잖아요. 이 한동훈이 선거 유세를 가는데 안 오는만 못한 유세하러 가는데 그냥 지 셀카 찍고 누워서 사진 찍고 어?
응, 본인 정치하러. 응.
어, 그, 그 뭐냐 지하철 앞에 서가지고 지명함 돌리고 지가 악수하고 이러고 끝내는데 가는 거는 이거는 자기가 꽂은 사람이 아닌 거지. 그리고 뭔가 가서 열심히 해주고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고 어? 아니 이거 우리 우리 뭐 이런 사람이 여기 이게 오게 된 게 여러분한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십니까? 이런 소리 때려주는 데는 지가 꽂은 데가 맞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얘도 태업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당대표로 돌아다니면서 뭔가 선거운동 유세를 갔을 때 내 사람과 내 사람 아닌 사람들 안에서 뭔가 선거운동에서도 그 극명한 차이를 보여줬다는 거지.
아니, 그럼 나는 궁금한 게 뭐냐면은 유, 윤석열이 어쨌든 명태균 말에 의하면 명태균이 만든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기를 원했던 한동훈 입장에서도 과연 명태균을 그 당시에 안 만나고 몰랐을까? 명태균은 한동훈하고의 카톡은 없을까? 뭔가 연결고리는 없을까?
그래서 아마도 한동훈의 카톡은 최후까지 아껴둘 거예요.
왜냐하면 한동훈 한쪽에서는 딜이 들어올 수
음.
그렇죠.
있어요. 야, 다음을 나를, 나를 대통령을
왜냐면
어.
만들어줘.
그렇죠. 그리고 이 기회에 다 쓸어.
응.
홍씨부터 오씨까지 경쟁자를 다 쓸어버리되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너도 장사할 데가 없으니까 그 폐허에서 나랑 같이 딜을 보자.
음.
아니면 준석이까지 우리 서에서 이거를 해먹자. 라고 하는 딜을 칠 수 있는 상대로 한동훈에 대해서만큼은 아직까지 영향, 그, 이걸 안 까놓고 있단 말이야. 근데 지난 선거에 명태균과 김건희가 해왔던 양상을 보게 되면 그렇게 나대고 다니는 명태균을 몰랐을 리가 없어요.
아,
한동훈이 내부적으로.
그치. 몰랐을 리가 없는데 그러면 나는 김건희, 아, 자꾸 상식적이지 않으니까 김건희 입장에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한동훈과 가깝게 지내는 걸 김건희가 견제를 하지 않았을까? 경계를 오히려 소개시켜줬을까?
오히려 저는 어, 어, 소개시키면 자랑했을 것 같아요.
아,
동훈아, 내가 초본 줄 알지? 정치 초본 줄 알지?
아, 이런 사람이 있어.
나한테는 이 사람이 있어.
자랑
그,
아.
삼아.
어, 그래서 이 사람 말 들어. 이 사람이 찝어주는 사람 해. 이 오빠가 우리 백칠십 석으로 이긴다 그랬어. 뭐 공교하게 그러고 말을 하고 다녔다고 하니까.
그, 그래서 백칠십 석이 거기서 나온 거야?
거기서 나온 거예요. 여의도 연구에서 백삼십 석이라고 하는데 명태균은 백칠십 석이라고 뻥을 치고 다니는 거야.
와,
그래서 수도권 공천에, 수도권 공천에도 어떤 형태로든지 영향을 미쳤고, 그래서 수도권에서 전멸하게 된 게 결국 명태균과 김건희의 작품이라니까.
이야.
아예 그 영남 쪽에 맡겨놓은 거는 오히려 부산에서 역전승을 거둘 정도로 충분히 명태균의 역량이 발휘됐어요. 티케이, 피케이에서는. 근데 경기도에서는 개망한 거지. 그래서 백삼십 석이 백칠십 석이 된 거거든. 그러고 났으면 이 명태균이 사기꾼 새끼하고 이걸 날려야 되는데 그 덕분에 그래도 백 석은 넘겼네? 라고 하면서 여의도 연구소를 정확하게 짚어냈던 여의도 연구소를 폐쇄해버리고 민간기관한테 그걸 넘겼다는 거야. 그 민간기관이 누굴까? 사실상 명태균일 거라고 봐요.
어쨌든 명태균은 본인 명의로는 어떤 것도 안 해놨다고 하니까.
아니 뭐 미래한국연구소 내 거 아니고 어?
어, 본인 거 아니라니까. 다 본인 거 아니라잖아.
다 자기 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가 뭐겠어요? 야, 니들 그럴 줄 알고 다 차명으로 해놨거든? 이 얘기잖아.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현금이나 물건을 받는 것보다는 뭐 공사를 뭐 받는다든지 용역을 받는다든지 뭐 사업을 받는다, 무슨 정보를 받는다, 개발 정보를 받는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거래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음. 음.